예뻐지고 싶을 땐 언제나 손유나.
손유나클리닉 TV.
구독, 알림 설정 꾹!
좋아요. 끄끄까까.
뀨! 뀨!
까까.
꾹!
그만하세요.
니나 그만하세요. <laughs>
자, 저희 공식 질문이죠.
네.
일주일 동안 예뻐지기 위해서 했던 노력을 한번 또 까발려 볼까요?
저부터 까발려 볼까요? 아, 저는 일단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네네네. 네. 믿거나 말거나.
조금 갸름해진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저는 무조건 계단으로 다닙니다.
너는요? 아까 전에 여기 내려올 때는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왔잖아요.
왜?
<laughs> 어쨌든 나름 생활 속에서 노력하고 있다는 건데요.
네, 나름 노력을 했어요. 네.
저희가 이렇게 예뻐지려고 비주얼 좋게 하려고 노력하는 이유가 뭡니까?
네. 저희가 나름 비주얼 연예인으로서 맞나요?
네, 맞을걸요?
<laughs>
여러분들이 아실런가 모르겠지만요, 저희가 또 나름 화보장인.
예, 화보 장인 출신이잖아요, 저희가. 함께 했던, 예.
자, 여기 이렇게 쭈르륵 나갑니다.
자료화면 나갑니까? 뭐 했었죠? 아, 수지 했었네요, 수지.
수지씨. 이런 아련한 거 되게 잘한다?
<laughs> 저도 개인적으로 진짜 찐 화보 굉장히 많은데, 세영 씨도 뭐 이에 질세라. 아, 근데 왜 이렇게 디테일을 강조하시는 거예요?
그게 제일 자신이 있어요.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여자 분장이 아니라 남자 분장으로 또 화보를 좀 더 많이 찍은 게 조금 아쉽긴 한데요.
저랑 반대시네요.
반대 여기는 이제는 여자 분장 많이 하시고 남자 분장 많이 하시고, 그래서 저희가 잘 맞아요.
네. 네네.
이게 저희 사진을 보시면 여러분들 느끼신 것이 있을 거예요.
네네.
우리가 장인으로서 또 우리끼리만 알고 있으면 좀 아깝잖아요.
네.
우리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또 화보 잘 찍는 방법, 사진 잘 나오는 방법 좀 전수해드리자고요.
네. 아, 전신샷, 뭐 바스트샷 이런 식으로. 네.
어느 샷 맡으실래요?
저요? 페이스샷. 표정으로 가겠습니다.
아, 나오네, 나오네. 이러고 어떻게 찍으면 되지? 포인트를 좀. <laughs> 미쳤나봐. <laughs>
<laughs> 네.
아니, 말로 한번 설명해줘봐요. 뭐 예를 들면 턱을 뭐 이렇게 내려라, 뭐 이런 식으로.
아, 그거보다 사람이 다 짝짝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삐뚤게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똑같이 맞을 수는 없다고.
원래 비대칭.
그래서 아예 비대칭으로 맞춰버립니다. 눈 크기를 비대칭으로 맞추든지.
오!
각도를 좀 이렇게 눈을 하나 감는다든지 윙크를 한다든지.
이거 되게 꿀팁이네요. 여러분 한번 그렇게 도전해보세요. 저는 바디샷이 잘 나오는 방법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아, 뒤태 나옵니까?
이제 우리 배우님들 보면은 항상 요거 가야 되잖아요.
네. 아, <laughs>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이거 본 적 있다 없다?
아, 요렇게.
이렇게 하면요, 다리도 얇아 보이고 길어 보이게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사회나 어디든 이제 여자 연예인들 분들 사진 보잖아요. 이거 100% 나와요.
아, 이거 100% 나오죠.
제가 이건 진짜로 옛날에 그 헬스 트레이너님한테 사진 잘 나오는 방법 해가지고 여쭤봤던 거예요.
네.
이렇게 아예 뒤를 돌아서 이렇게 이렇게 꺾어주래요.
네. 아예.
아예 꺾으래요. 자, 아, 허리야. 아.
<laughs> 이런 얘기 어디서 들어봤어요. 불편한 자세가 가장 이쁘게 나온다.
맞아요.
지금 되게 불편했거든요. 잘 나왔나요?
잘 나왔나요? 확인하시죠? 어쨌든 요런 모습들을 볼 수 있다 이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런데 이런 포즈나 이런 쌍콤한 어떤 표정까지 다 필요가 없을 때가 있어요.
언제죠?
증명사진. 요즘에는 좀 완화됐는데 예전에는 증명사진이나 특히 여권사진 찍을 때는 메이크업도 안 되고 뭐 안경이나 앞머리를 내린다거나 이런 게 안 됐어요.
옛날 우리 다 원숭이 귀 됐던 거 알죠? 여 뒤에다가 청테이프 붙였잖아.
<laughs>
귀 안 보이면은 다시 찍으라 그래가지고. 나 수능 사진이 그랬어요.
아, 근데 진짜로 예전에는 그런 사진 찍을 때 제재가 있잖아요. 딱 정면을 바라봐야 되고 표정은 아주 약간의 미소 정도만 허용되잖아요.
정면 봐야 되고. 맞아요. 또 이빨 보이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치아요.
증명사진 찍을 때 예를 들어서
입 다물고 다시 찍을게요. 턱 숙이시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하다 보면은
이거예요. 다 무슨 우아인 있는 사람들처럼. 나 어디서 그래서 주민등록증 나 못 내잖아요. 그리고 나 여권 사진 20살 때 찍은 거거든요. 그렇게 확인을 해, 얼굴을.
그죠? 이렇게 본 다음에 이렇게 보잖아요.
<laughs> 그렇게까지 안 쳐봤던 것 같은데.
<laughs> 네?
어쨌건 간에요. 그런 게 이제는 우리가 알려드린 꿀팁만으로 해결이 안 될 때, 그럴 때 뭐가 필요할까요?
안 될 때죠.
바로
바로
딴따단!
아, 이 마법의 가방 또 나왔습니다. 마법의 가방.
없는 게 없죠. 다 들어있습니다. <laughs> 뭐든 꺼내주세요. 네. 왜 이렇게 준비했냐고요?
네.
바로 증명사진에 걸맞는 메이크업 꿀팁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인데요.
네. 네.
그 있잖아요. 증명사진 하면은 떠오르는 사람들 있지 않아요?
누굽니까?
레전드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요. 짠! 임보라 씨랑 강태리 씨.
잠깐만요. 두 분이 같은 분 아니에요?
닮았죠? 이게 미인상이라서 그렇대요.
비율이 잘 맞아서.
아, 비율이 잘 맞아서.
아, 화장도 지금 다르게 하신 거죠?
대박이죠. 근데 포인트는 똑같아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증명사진에서 잘 나와야 되는 방법들을 전부 다 갖추고 있는 그런 사진들이에요.
아, 그 법칙이 있는 거죠?
놀랍겠죠? 법칙이 있어요.
혁두도 할 수 있어요?
혁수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할 수 있어!
저희가 뭘 준비 좀 했는데.
아니, 뭐 싫은데요? 아, 뭐 무슨 일이야.
그거 어떻게.
아, 이거 좀 아니지. 이거 무슨 일이에요?
이것도 포토샵이 좀 들어가긴 한 건데.
근데 맨 얼굴로 갔어요? 조명을 이렇게 한 번에 받은 것 같아서.
아, 근데 이거 맨 얼굴이었는데.
근데 맨 얼굴인데 선빵했다. 내가 못 공개하겠어요. 네가 공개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진짜, 에이!
My God. 진짜로 포토샵을 전혀 안 해줬네. 너무하다. 너무해.
이렇게 찍으면 네, 한번 저는 그런 포인트로 좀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메이크업이 필요한 겁니다.
좀 갸름하고 안 넙대대해 보이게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사실 정말로 우리가 증명사진 찍을 때 포인트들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 건데 정말 간단하고 쉬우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 이거를 예시로 들지 말고 이걸 이분들을 예시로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된다는 말씀이시죠?
아니에요. 아니 이렇게 이거는 하지 말라는 거.
아니, 이거면 저희 손유나클리닉 TV 대박입니다.
아니
대박.
잠깐만요.
여러분, 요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before after 이렇게 해요. 그럼 되겠다. 짠! 증명사진 초간단 꿀팁! 첫 번째, 권혁수를 없앤다. 왜 어디 갔어요? 무슨 일이야? 너무 소름 돋죠? 저한테만 집중하시라고 일단은 혁수 오빠를 없애봤고요. 두 번째로 짠! 네, 생얼로 찾아왔습니다. 과감하게 방송에서 처음은 아니지만 한 54번째 정도로 네. <laughs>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제는 증명사진 찍을 때 되게 고민들이 많잖아요. 고민하지 마시라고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증명사진 찍을 때는요, 요거 영상 보고 가시면 돼요. 자, 첫 번째로 증명사진은 음영이 중요하다! 자, 일단 요런 진짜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유튜브 감성. 이렇게 붓으로 칠할 수 있는 쉐딩이면 무엇이든 좋습니다. 여기 중안부가 조금 기신 분들은 다 발라주는 게 아니라 2분의 1 정도만 치워줍니다. 이렇게. 원래 내 광대는 여기까지인데 광대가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얼굴이 중안부가 짧아 보이겠죠? 맞아요. 뺑기 치는 거예요. 내가 좋은 예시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이 두 분만 봐도 필요한 것만 치웠어요. 광대, 그리고 여기 이마, 그리고 턱도요. 여길 다 치시면 안 돼요. 어차피 다 쳐도 의미가 없습니다. 턱은 여기만 칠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다 칠하는 게 아니라 여기만 칠하는 거예요. 여기만. 어차피 여기는 그늘이 지기 때문에 너무 빗살무늬 토기가 되면 안 되잖아요. 코 쉐딩도 하던 대로 하세요. 이렇게 코 그냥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눈화장을 할 때 반짝이 금지! 우리가 증명사진 찍을 때는요, 조명이요, 여기서도 때리고 저기서도 때리고 막 좋은 데 가면 막 위에서도 때리고 하는데, 그랬다가 눈에서 그 빛 나오는 그 레이저 같은 거 나오는 사람 되는 거예요. 요런 색의 섀도우를 쓰라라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요런 거.
이렇게 보이세요? 반짝이도 없고 진짜로 얼굴에 음영, 눈에 음영만 살려줄 수 있는 음영 섀도우만 들어가 있는 이런 팔레트를 쓰시면 너무 좋습니다. 대신 이 음영 섀도우를 잘 써야 돼요. 1, 2에서 끝날 겁니다. 인중 여시고 이렇게 눈에 처발처발. 아, 처발처발 안 되나? 근데 여러분들 이거 눈 화장할 때 꿀팁 하나. 눈썹을 넘어가면 안 돼요. 눈썹을 넘어가면은 도깨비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짠! 여기다가 음영 섀도우 요걸 좀 칠해줄 거예요. 이거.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발라줬잖아요. 이번엔 중간까지만 발라주는 거예요. 눈 떴을 때 보이는 라인 정도까지만 이렇게 칠해줍니다. 이렇게 별 차이 없어 보이는 사진 찍으면 깜짝 놀라요. 이거 봐. 또렷해졌죠? 빨리 그렇다고 대답하셔요.
네.
네, 그쵸. 자, 그리고 이걸로 절반 부위까지만 칠해줍니다. 이렇게. 그냥 남은 섀도우 이거 진한 거잖아요. 이렇게 눈썹도 칠해주셔요. 끝! 짱이죠? 엄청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아이라인 그리면 돼요. 너무 과하지만 않게. 그러니까 이런 다크 브라운에 이런 펜슬 라이너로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너무 쉽죠? 그 인중이 열려있어도 좀 너무 여기로만 집중하지 마시고 제 눈을 보세요, 여러분. 인중 줌하지 마세요. 왠지 인중 줌할 것 같아서 지금 얘기 드리는 거예요. 여기 줌하지 마세요. 이거 여자들 지켜줘야 되거든요. <laughs> 줌하고 있어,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자, 그 다음에 이런 갈색 아이라이너 있어요. 이건 제 최애 아이라이너인데 이걸로 이렇게. 자, 지금 반짝이 하나도 안 썼는데도 눈이 점점 완성이 돼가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건 완전 강추. 더샘의 샘물 애교살 메이커예요. 여기가 내 애교살인 거거든요. 여기 밑에 이렇게 살짝 그림자만 주듯이. 우리가 색조보다는 음영에 집중하는 거예요. 봐봐요. 대박이죠? 그 다음에 살짝 정도 눈 밑에 포인트로 나 여기 애교살 있다, 애교살 이렇게 한번 보여주고, 과하지만 않게, 제가 과하게 칠하지 말라 그랬죠? 과하지만 않게 이렇게. 봐봐. 화장 금방이죠? 자, 세 번째! 빠밤! 매트하게 화장해라! 그래서 매트하게 하는 거는 실제로 제가 쓰는 거예요, 이거. 요즘에 이거 다 아시죠? 이니스프리 노세범 파우더. 이거는 학생분들도 진짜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매트하게 했고, 하이라이터 꺼내가지고, 요 손가락 꺼내, 요거 아니에요? 요 손가락 꺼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느낌표 한번 그려주고. 느낌표 찍었잖아요. 느낌표 찍은 데 위에, 밑에, 아래만 이렇게 칠해주면 돼요. 그리고 뭐 내가 좀 다크서클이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이것도 완전 추천. 페리페라 잉크브이 하이라이터 초근접 영롱샵. 이것도 얼마 안 해요. 이거 6,000원밖에 안 해. 자, 그리고 딱 풀고, 어머, 이게 뽕을 많이 욕심을 냈네요, 제가. 괜찮아요. 그러니까 입술색도 이렇게 잠깐 죽이고, 이게 저 인스타 광고 보고 따라 샀거든요. 바로 구매하게 되더라고요, 요즘에. 세상 좋아졌어. 증명사진 찍을 때 완전 개꿀팁. 너무 자연스러운 내 입술 같아요. 제가. 어때요? 색깔 너무 예쁘죠? 에뛰드 하우스 거. 볼터치는 아까 내가 발랐던 쉐딩하고 이어지게 살짝 이렇게. 여기다가 괜히 샵에서 하고 온 척 픽서. 짠! 초간단 증명사진 메이크업 완성! 자, 다 끝났고요. 저 주목받을 거 다 받았으니까 아까 없애버린 이 사람 한번 불러볼게요. 권혁수 어디 있니? 혁수, <laughs> 깜짝이야. <laughs>
<laughs>
이게 무슨 일이에요? 옷이 무슨 일이에요? 캐시미어를 입고 왔네?
올해 캐시미어라고 해주세요. <laughs> 캐시미어가 아니라 캐시미어.
캐시미어.
예, 발음 정확히 해주시고요. 예, 지금 이 차림으로 등장한 이유가 배우 프로필로 갱신을 좀 해보려고.
아, 그래. 하긴 오빠 오래됐지.
근데 지금 나름 자신 있어요. 약간 어떤 프로필랑 배우 프로필 하면 딱 요 느낌이거든요.
아, 무슨 일이야.
여배우 프로필 한번 남겨보려고. 메이크업은 일단 가릴 것만 가렸어요. 가릴 것만.
음영은 그 나쁘지 않게 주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조금 더 귀염귀염하고 좀 또렷해 보이게.
살짝만. 지금도 너무 좋으니까 살짝만. 여기가 지금 쉐딩이 다 줘서 됐어. 끝! 여기 확 살죠? 이 오빠가 멋있긴 해.
아니, 저만 할 게 아니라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 우리나라 최고의 여배우 이세영 씨 또 프로필 갱신하시라고 준비해왔어요.
어머, 세상에 무슨 일이야. 자기 거는 캐시미어에다가 보풀이 하나도 없는 최고급에다가 저는 지금 이거 잘 줌 당겨주세요. 보풀이 한껏 일어난, 누가 봐도 누가 한 번 입고 두 번 정도 빠른.
Recycle 시대예요. Recycle 시대.
<laughs> 그 와중에 그래도 한번 빨아다 주셨네.
빨아왔어요, 그래도.
이거 심지어 옷걸이도 되게 자신 없어. Round shoulder야. 너 도수치료 받아야 돼.
<laughs> 아니,
응?
돌돌이는 한번 해드릴 테니까 <laughs> 예, 일단 좀 change the clothes.
그러면은 체인지 코드? 그거 하고 올게요.
<laughs> 아, 근데 어쨌든 저희가 지금 네, 배우 프로필 룩 완성을 했습니다. 뭐 대단한 거 없어요. 그냥 모가지를 살짝 조여주는 그런 폴라티를 구해서 입어주시면 됩니다. I'm Casimir.
아, 미안. 아니, 잠깐만. 근데 사진 누가 찍어줄 거예요?
그럼 왜 이러고 있는 거죠, 저희가?
그래서 저희가 되게 유명한 사진 작가님 모시고 왔습니다.
어머! 유명한 사진 작가님 누구죠? 누군데요? 누군데요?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저 구란 줄 아니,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포토그래퍼 고남희라고 하고요. 지금 주로 이제 영화나 드라마 이제 스틸을 주업으로 하고 있는 이제 그러니까
네.
와.
스틸팀입니다.
그러면은 혹시 드라마 작품은 어떤 작품 하셨을까요?
뭐 제일 최근에 이제 철인 왕후도 이제 저희가 진행을 했고,
네. 아. 저희도 오늘 배우 프로필을 좀 갱신해 보려고 하거든요.
네,
이 느낌으로 지금 그 뭐라 그럴까요? 무채색 느낌의 필요한 감정만 좀 담고 싶거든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네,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가능할까요?
최대한 잘 이끌어 주십시오.
고남이 화이팅!
아우, 네, 화이팅!
아, 그리고 이런 말씀 죄송한데 제가 여권 및 증명사진 뭐 그 일종 보통까지 싹 다 바꿔야 돼가지고요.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기대된다.
최선을 다해.
<laughs>
하나, 둘,
멋있다. 되게 잘 나왔어.
하나, 둘, 하나, 둘,
어우, 너무 예쁘다. 너무 잘 나온다, 지금.
하나, 둘.
아, 진짜, 진짜 대박.
와.
이쪽 얼굴 진짜 멋있다.
야, 좋아.
Don't tell me that you want me when I've been here
그러니까
어머, 박보영 느낌이다. 어머.
진짜 박보영이야.
나왔어?
지금 박보영이야.
목티만 바꿔요.
쭉 박보영인 줄 알았어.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That we could really get along. Live a little, dance a little, let it go and lead me on. I really don't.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초간단 증명사진 메이크업과 함께 배우 프로필을 함께 촬영해 봤는데요.
갱신했다!
갱신했다!
<laughs> 네.
네, 여러분, 오늘도 예뻐지는 비결 잘 찾아보셨나요? 그렇다면 손유나클리닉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 이렇게 해야 끝나야 되거든요. 눌러주세요. 지금 만들었어요.
꼭 해야 되는 거죠?
<laughs>